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만남의 광장으로 갑시다. 만남의 광장으로 갑시다. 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손꼽아 기다린 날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 제가 살아가면서 손꼽아 기다렸던 날들이 어, 뭐가 있었을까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니까요. 이래요. 제가 초등학교 때, 우리는 초등학교 때를 국민학교 때라고 했는데 국민학교 때 손꼽아 기다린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소풍, 운동의 날, 그리고 방학, 이런 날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이제 손꼽아 기다린 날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여름 수련회, 겨울 수련회, 그리고 성탄절날. 왜? 성탄절날 가면은 맛있는 것도 많고 밤새도록 친구들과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성탄절로부터 약 한 일주일 뒤에는 또 한번 어, 밤새도록 놀 수 있는 날이 또 있어요. 송구 영신 예배. 성탄절에는 이제 어, 밤새도록 놀고 새벽에 그 너무 열심히 놀아서 땀이 흥건하게 젖은 그 옷을 입고 이제 그 밖에 나가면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몰라요. 이리가 이가 그냥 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부딪힐 정도로 그렇게 추운데, 근데 뭐 합니까 여러분? 새벽송. 집집마다 돌면서 이제 성탄 축가를 부르면, 찬양을 부르면서 축복하고 또 어, 사탕도 과자도 또 용돈도 이렇게 받는 이게 얼마나 얼마나 이게 재밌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외국 생활을 할 때는요, 귀국할 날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아, 이제 몇 달 남았구나. 아, 이제 며칠 남았구나. 얼마나 얼마나 손꼽아 애타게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군대에 가서는요, 제대할 날을 제대할 날을 기다리고요. 그리고 이제 군대 어, 졸업, 졸업하고 나서는, 저는 군대 제대를 못했습니다. <laughs> 군대를 어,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는 손꼽아 기다린 날이 또 있었어요. 월급날 또 있죠. 보너스 날. 그리고 이제 힘들게 힘들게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는요, 어서 빨리 이 힘든 시기가 끝났으면 좋겠다. 어서 빨리 이 힘든 때가 지났으면 좋겠다. 그렇게 졸업할 때를 손꼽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왜 기다립니까? 왜 기다리죠? 원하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이 끝나는 거기에, 내가 만나는 그 시간, 그때, 그 장소, 거기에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 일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만날 그 결과로 이제 그 만남을 빨리 가졌으면 좋겠다. 그거죠. 그리고 그곳에 감으로써 만나는 그분과 빨리 만나고 싶다 라는 그거지요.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마지막 한 달, 이제 십이월 한 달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손꼽아 헤아리는 기대와 어떤 사모함을 가지고 이 한 해를 살았는지를 지금부터 돌이켜보면서 잘 정리를 해야 될 것, 될 줄 압니다. 이 한 해, 이 한 해를 한 달을 남겨놓은 이 시점에서 우리는 이제 잘 정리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잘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를 잘 준비하는 그런 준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성도가 되는 것이다. 자, 시작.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성도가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주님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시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은 아, 그렇게 빨리 죽고 싶어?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렇게 빨리 죽고 싶어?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 언니들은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어차피 죽는데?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우리 오늘 찬양했던 언니들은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아니요, 아직 우리는 창창하게 남았어요 라고 대답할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요, 간절히 바라고 손꼽아 손꼽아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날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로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노란 글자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질문입니다. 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을 보충하려 하는 걸까요? 보충이 뭡니까, 여러분? 모자라는 것을 채워주는 걸 보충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설립한 그런 교회로 유명합니다. 데살로니가 그러니까 바울이 세웠다 그러니까 아마 이게 이스라엘 어디쯤에 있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전혀 달라요. 이스라엘은 여기고요, 데살로니가는요, 저기예요. 로마예요, 로마.
자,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설립하고 이 교회가 자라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때는 복음이 폭발적으로 은혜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심겨지고 그리고 퍼져나갈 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지난주에 은혜 뒤에는 뭐가 있다? 좋은 말 할 때 대답해요. <laughs> 은혜 다음엔 시험이 있다. 예, 은혜 다음엔 시험이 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말에 그런 말이죠. 귀신처럼 알고 온다. 아십니까, 여러분? 그 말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것을 원수 마귀들은 정말 귀신이기 때문에 귀신처럼 알고 달려와서 그 받은 은혜들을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앗아가려고 하는 거죠. 병들게 하려는 거죠. 못 받은 것처럼 만들게 하려는 거죠. 여러분, 거기에 넘어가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은혜의 사역을 하는 곳에 유대인들이 핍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이제 피하게 되죠. 다른 지역에서 이제 사역을 하면서 사역을 하면서도 계속 그 마음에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마음에 밝히는, 밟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디모데라고 하는 제자를 파송을 해서 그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을 이제 파악을 하게 합니다. 디모데가 이제 돌아와서는 그 선교 보고를 하지요. 어떻게 어떻게 상황이 어떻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갈 수는 없고 해서 이제 그는 사도 바울은 편지를 쓰게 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열세 개, 신약 성경 열세 개 중에서 첫 번째 데살로니가 서가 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유대인, 유대인이었다가 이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몇 명, 아주 소수 몇 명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어, 기독교의 뿌리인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그런데 이 외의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신앙적으로는 굉장히 무지하고 아주 초짜 중에 초짜일 수밖에 없죠. 특별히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이제 삼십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적으로. 그래서 사람들은 나이가 들지요. 예수님의 복음을 바로 들었던 사람들, 바로 전에 들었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로부터 직접 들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이 많은 사람들은 한 사람, 두 사람 세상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걱정을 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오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먼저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대답을 한 거예요. 어떻게 해요? 걱정 말아라. 지금 우리 곁을 떠난 이 사람들은 사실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보다 먼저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게 된단다.
그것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는지에 대해서 한 달 뒤에 오실지, 일 년 뒤에 오실지, 천 년 뒤에 오실지, 만 년 뒤에 오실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 왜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그 때와 시에 대해서는 우리가, 우리가 알 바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인자도 모르고 누, 누구만 안다고요? 아버지만 아신다고요. 아버지가 아시는 그것은 뭐냐면요, 정해진 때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 하나님만 아시는 그때에 재림의 사건은 일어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밝혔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요, 이단이에요. 아, 일곱 살짜리가, 일곱 살짜리가 예언을 받았대. 열세 살짜리가 예언을 받았대. 어떤 분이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 예언을 받았대. 여러분, 어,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뭐라고요? 이단이라고요. 이단이라고요. 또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성도는요, 예수님의 재림을 위해서 준비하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가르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저희 세미나 가기 전에 막 가방을 찾는데, 아니, 가방이 암만 찾아도 없어요. 조그만 이렇게 그, 어, 여행용 가방이 있는데 암만 찾아도 없어. 나중에는 큰 가방 속에 있나? 큰 가방을 열어보니 없어. 이게 창고에 있나? 창고를 암만 찾아봐도 없어. 그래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종이 백에다가 옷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갔죠. 갔다 오니까 뭐, 어떻게 해요? 큰 가방 바로 밑에 그게 있었어요. 가방을 찾고 가방을 준비하고 이렇게 준비하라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이건요, 우리가 다 아는 바입니다. 잘 이게 정리가 안 됐기 때문이죠. 대부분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그렇습니다. 첫째, 오직 오직 여호와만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영원히 그분을 섬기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크게 한다고 안 잡아가요. 코로나 걸리지도 않아요. 다 마스크하고 있으니까. 두 번째, 오늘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내는 거예요. 오늘을, 지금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뭐냐면요, 바로 예배 중심의 신앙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로요, 성령님과 함께 오늘 지금을 살면서 내일이 기대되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라 그러냐면요, 소망 가운데 사는 삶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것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예배 중심의 신앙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다. 아멘. 자, 한번 따라합시다. 예배 중심의 신앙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다. 여러분, 이걸 좀 더 줄이면 뭐라고 하냐면요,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예수 따라쟁이로 오늘을 사는 것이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따라쟁이로 오늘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욕심과 죄악된 본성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길을 막지 않, 않게 하라고 경고하고 경고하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노란 글자 시작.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질문입니다. 왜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성도가 거룩함이 없게 거룩하기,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려 하는 걸까요? 자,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내용은요, 신약과 구약에 너무나도 분명하고 간단하게, 간단 명료하게 우리에게 알려진 바예요. 거룩한 삶은 뭡니까, 여러분? 첫째, 하나님 사랑. 둘째, 세상, 인간 사랑이에요. 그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어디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십계명이죠. 그런데 십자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사랑은 위로부터 아래로 나에게 오는 사랑이에요. 이게 수직적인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 이, 저 이웃 사랑, 인간 사랑은 뭐죠? 나와 다른 사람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이건 뭐라고요? 수평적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그게 뭐다? 십자가예요. 내가 희생하고, 내가 포기하고, 내가 죽고, 내가 참고, 내가 사랑하고, 내가 다시 죽어지는 것. 그게 십자가잖아요. 이 십계명은 십자가야말로 십계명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 사랑이라면 오 계명부터 열 번째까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인간 사랑, 인간 사랑, 세상 사랑이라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사랑, 인간 사랑이란데 인간 사랑, 인간이 과연 그러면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가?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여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까지 하면서 사랑하셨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에 그 사랑을 흘려보내주는 그런 책임을, 그런 숙제를, 그런 명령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따라할까? 한 번 더 따라할까요? 오늘 죄송합니다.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지 믿을 대상이 아니다. 공감하시면 아멘. <laughs> 사람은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사람은 믿을 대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랑할 대상이지 믿을 대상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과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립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교인들 간에도 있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교훈이 있죠. 우리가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그 사랑이 너희 속에도 있기를 바라노라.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그뿐입니까? 여기는 중요한 교훈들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주옥같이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 안에 그 사랑이 있게 하고 그 사랑이 너희 안에만 고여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흘러가게 하라는 거예요? 세상으로, 이웃으로 흘러가게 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랑의 전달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사랑하는데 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라고 이렇게 가르치는 걸까요? 사랑하는데 마음을 왜 굳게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고 있는데 니들 배신당할 준비해라, 그 말을 하는 걸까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음을 굳게 하라, 이거는요, 이 말씀에 대해서 학자들은 두 가지 해석을 내놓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믿음을 굳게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윤리적으로 너희들이 세상과 사람들에게 흠잡히고 책잡힐 그런 사람 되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학자들은 그렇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사람들이 지지한 건 뭐, 뭘까요? 뭐냐면요, 믿음을 굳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인간의 윤리도 분명 가치가 있습니다. 윤리, 도덕 가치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지켜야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인간의 윤리와 도덕과 법률을 뛰어넘어가는 그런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랑하고 믿음으로 선하고 믿음으로 도덕적이고 믿음으로 윤리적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믿음 없이 윤리적이고 믿음 없이 도덕적이고 믿음 없이 선을 행하는 것, 이게 여러분 소용이 있단 말입니까? 없단 말입니까? 소용없어요. 소용없어요.
인간이 바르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바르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것들은 우리 인간 세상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의 문제를 한번 짚어볼까요? 여러분, 제사 어떻습니까? 이 제사가 첫 번째 어떻게 시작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제사의 첫 번째 기원은 중국에서 부모님을 공경하게 하려고 시작한 것이 제사예요. 그리고 이제 이것이 부모, 살아계신 부모님께 좋은 음식 해드리고 부모님의 막 발을 주물러드리고 좋은 옷 해드리고 좋다 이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게 일이 점점 커지네. 어디로 갑니까? 돌아가신 조상들에게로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조상들을 섬기는 걸로 이게 일이 커지네? 여러분, 이게 나빠요? 좋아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네가 그러고도 기독교인이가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실랍니까? <laughs> 나쁜 거 아니죠. 아니, 조상들의 정신을 이어받자는데 그게 왜 틀립니까? 부모님을 잘 섬기자는데 그게 왜 다, 왜 틀렸습니까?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예수쟁이들은 제사 지내면 안 된대. 이 예수쟁이들은 근본 없는 것들이야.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 경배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독교는 뭐라고 해요, 여러분? 율법의 첫 번째가 부모님 섬기라는 거예요. 율법의 첫 번째, 제오 계명이 뭡니까? 내 부모를 어떻게 하라고요? 쥐어박아라? 못살게 굴어라? 무시해라? 개만도 못하게 여겨라? 얼마나 얼마나 개가 중요하고 이뻤는지, 얼마나 얼마나 개보다 못한 내 자신 처량했는지. 한날 아들 내외가 이렇게 나갔다가 들어오니까 할아버지가 개집에 들어앉아 있더래요. 이렇게. 그리고는 아들 내외를 보고서 왕왕왕 그러더래. 왜요? 나를 개만큼이라도 좀 봐주렴. 여러분, 종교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세상은요, 범신론이에요. 예수님만 신이다. 예수님도 신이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만 신이다. 하나님만 신이다. 참된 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게 말합니까? 오, 그래. 예수님도 신이야. 하나님도 신이야. 여호와도 신이야. 맞아요. 알라도 신이야. 알라도 신이야. 얼라도 신이야. 신발도 신이야. 유관순도 신이야. 이순신도 신이야. 누굽니까, 여러분? 일제. 일본 사람들은 그래요. 일본 사람들은 십만, 삼십만 개라 그러잖아요. 게다짝에도 신이 있다고 믿는 게 일본 사람들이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심지어 세상의 지식이나 상식이 하나님과 우리를 떼어놓는 그런 도구가 된다면 세상의 지식과 상식은 얼마나 가치 있는 겁니까? 중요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세상 창조와 기적 섭리들에 대해서 일단 부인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역할들을 한다면 그것이 신학의 이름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여러분?
자유주의 신학이라든지 인본주의 신학 이런 것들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전 세계의 신학을 썩게 만들고 뒤흔들 학문이라는 이름으로 신앙을 썩게 만들어버린 그런 역할을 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인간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를 우리 이 죄 많고 허물뿐인 우리 인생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이 뭐냐고요? 성실과 최선을 다해 살아온 내 삶의 열매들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거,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내가 성실하게 선하게 법없이도 사는 그런 삶을 살았어. 나는 최선을 다해 살았단 말이야. 어쩌라고. 다른 사람들이 이루지 못하는 큰 일들을 나는 해냈어. 그래? 대단하구나. 그런데 어쩌라고. 이 모든 것을 가치 있게 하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삶의 열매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면 그것은 개미집 짓기에 불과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여러분, 아프리카 개미 아십니까? 아마존 지역이나 아프리카 지역에 사는 군대 개미라는 이 개미들은요, 어마어마한 떼를 이루고 살고, 이 개미들은요, 웬만한 큰 나무에 버금갈 만큼 집을 높게 대단하게 거대하게 짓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거대하고 대단한 그 개미집을 짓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그 개미집을 보면서 야, 크다, 신기하네, 어쩌라고. 그걸로 끝이에요. 그걸, 거기, 거기에 내가 들어가서 살 겁니까? 그걸로 말미암아 나, 나한테 뭐 얻어지는 게 있습니까? 신기하네, 대단하네. 그걸로 끝. 그걸로 끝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있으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도전하고 우리가 애를 쓰고 우리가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삶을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삶을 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삶을 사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한 번도 안 하네. 할 때까지 해버릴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키고 우리 삶을 드릴 때에만 과부의 동전 두 닢과 같은 참 가치 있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드림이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한 가장 미련한 믿음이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한 가장 미련한 믿음이었다.
급하게, 아주 급하게 지방 출장을 가는 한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급하게 출발하다가 그만 아이, 중요한 <laughs> 서류를 놓고 그냥 출발을 해버렸네. 집에 연락을 합니다. 이제 고, 고속도로에서 어, 돌아서려면 고속도로에 이미 차가 올라가 버렸는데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돌아가고 어쩌고 하는 것보다는 집에서 출발하는 게 빨라요. 그래서 집에 전화를 합니다. 여보, 내가 미안하오. 어, 이 서류를 놓고 왔는데 내 그 책상 위에 보면은 어, 서류 가방 있을 거예요. 그 안에 들었으니까 그냥 가방 이거 갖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방, 이 사람이 가방이 몇 개가 되는데 뭐 뜨고 끊고 보니까 어, 이게 가방이 세 개나 되는데 뭐지? 이러고 위에 있는 거 그걸 들고 간 거예요. 갔습니다. 이제 열심히 달려가서 고속도로 만남의 그 광, 만남의 광장에서 만납니다. 탁 만났는데 여보 가져왔어요. 아이고 고, 고마워 고마워. 들고 왔는데 보니까 뭐예요? 탁 열어보니까 서류가 들었는데 딴 서류예요. 잘못 가져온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한계를 가진 인간들입니다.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그것은요, 우리의 한계예요. 우리의 생각에 옳, 옳은 것도 하나님 앞에서 이건 뭘까요, 여러분? 바로 이것은 인간적인 것 혹은 세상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은 개미 집짓기예요. 우리 성도의 만남의 장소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언제까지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만남의 장소는요, 예수님의 십자가뿐이에요. 십자가뿐이라고? 예, 십자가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하셨고요. 하나님이 그런 분이세요. 우리가 그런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다른 길이 있었다면, 여러분 다른 길이 있었다면 저는 확신컨대 예수님은 그 다른 길을 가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최고, 최대, 최후의 사랑이었기 때문에 유일한 구원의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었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뜻을 따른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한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십자가를 통한 내 삶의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길을 내 삶에서 해석해내야 돼요. 여러분, 내가 지금 내 젊을 때 내가 바랬던 삶은 이런 삶이 아닌데라고 혹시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내가 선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해석해내는 그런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무엇으로? 말씀으로. 무엇으로? 기도로. 억지로 끌어다가 풀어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이 나의 마음과 나의 삶에 풀어지고 심어지고 그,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진짜 열매가 맺힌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만남의 장소에서 제대로 된 믿음을 풀어헤치고 주님의 인정하심을 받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